어, 상괴 도로밭입니다. 패스. 예. 오색, 오색 같은데요. 길 좋죠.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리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콩입니다. 보이는 부분만 좋았습니다. 네, 잡초들이 많이 자라갖고 탐색할 수 있는 공간이 협소합니다. 패스.
길 좋죠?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oughs> 네, 이 녀석은 문경가은 상계 일, 이와 상계 이 리 사이에서 탐석한 돌입니다. 이 영상에 나오는 돌밭 아래에 이제 보, 보가 있는데요. 어, 그 원래는 보에 이제 그 보를 조금 낮게 이렇게 수위를 유지하도록 한 것 같습니다. 이십, 삼십 센티미터 낮아 갖고요. 그래서 보 이쪽 부분에 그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새로운 돌밭이 얼마간 어, 드러났는데요. 여기서 탐석한 녀석입니다. 이 녀석은 이제 저도 뭐 수박 겉핥기식으로 탐색을 했기 때문에 정밀 탐색은 아니었습니다. 음, 보시는 분들 가운데 한번 탐색해 보신다면 좋은 석연이 있을 수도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에, 크기는요, 이 녀석은 삼십삼 장이, 고가 십육, 두께 십삼 센티미터 돌입니다. 에, 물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예, 오석입니다. 이 색깔이 그 검은 쪽으로 진한 부분은 상당히 진한 색깔을 나, 나타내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요, 허연색, 푸른색, 검은색이 섞여 있습니다. <coughs> 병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예, 그런 돌입니다. 어쨌든 뭐 때가 다 벗겨지지 않았지만 우측 그 중간 부분에 그 색깔은 상당히 검은 부분이 예, 굉장히 검게 나오고 있습니다.
이 돌은 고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돌인데요. 어, 질은 상당히 좋은 그런 돌입니다. 이제 청색의 돌인데요. 아랫부분이나 이제 가장자리 부분이 때가 덜 벗겨져 있어 좀 검게 보이는데요. 어, 원래 청색의, 청색의 돌입니다. 물 한번 묻혀 보겠습니다. 네, 피부가 이제 변화가 이 깨알 같은 그런 이 파인 부분에 피부 덮개를 보이고 있는데요. 약간의 변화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 돌은 그 앞 영상에서 나오는 그곳에서 작년에 취석한 돌인데요. 예, 때가 벗겨진 것 같아서 이참에 한번 같이 올려봅니다. 크기가 장이 이십일, 고가 십구, 두께 십 센티미터의 돌입니다. 뒤쪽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돌의 뒷부분인데요. 중앙 아래 부분과 위쪽 부분, 음, 그리고 좌측 부분에 변화가 그런 대로 있는 것 같습니다. 다시 앞쪽인데요. 어, 물 한번 묻혀보겠습니다. 네, 이 돌의 질은 무난한 그런 수준입니다.
예, 색은 그 허연색과 녹색이 이제 섞여 있고, 음, 진하고 엷은, 예, 그런 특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, 그냥, 어, 피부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돌이라고 했습니다. 예, 음, 볼거리 됐나 모르겠습니다. 팬데믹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